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정말 말복이 지나서 그런지 날씨가 어느 정도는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정말 모두 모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자, 제네시스 최고급 세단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정말 키로수, 연식, 옵션, 모든 걸 비교했을 때 정말 전국 최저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가성비 있게 준비했고요. 자, 정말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G90 정말 가성비 있는 오너가 되고 싶으신 분은 영상 시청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안심카에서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한 G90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64뭐에 4191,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19년 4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0만 8천 킬로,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또한 정말 대형 세단의 상징이죠. 정말 관리에 용이한 외관은 검정, 내부도 검정 시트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뒷좌석 듀얼 모니터, 뒷좌석 컴포트패키지2, 정말 뒷좌석만큼은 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정말 프리미엄 럭셔리 19년식 10만 8천 킬로 완전 무사고, 자, 옵션 비교했을 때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G90 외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264뭐에 4191, G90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자, 그릴부 모습입니다. 정말 깔끔하죠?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의 어라운드 및 전방 카메라, 제네시스 엠블럼 장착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환한 데서 보더라도 정말 백화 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는 모습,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본넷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돌팀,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저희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정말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다는 거, 예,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도 깔끔하죠. 네, 제가 왜 이렇게 외관을 자세히 찍는 이유는 요즘 정말 탁송거래나 홈서비스들 많이 이용하셔서, 예, 영상 정말 자세하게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휠 부분입니다. 저희가 네 짝 다 휠 복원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정말 가까이서 보더라도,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도 교체해 놓은 상태라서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측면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보더라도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문콕이나 이런 흔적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실내 느낌이고요. 예, 블랙 시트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이런 부분도 정말 뭐 찍힘이나 그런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자, 그래서 메모리 시트, 예, 그리고 ambient까지, 예, 장착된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보시면 후측방 경보, 예, 차선 이탈, 예, 미끄럼 방지, 예, 이런 기본적인 부분 장착되어 있고요. 자, 고스트도어, 예, 당연히 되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네, 고스트도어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뒷좌석은 정말 풀 옵션입니다. 자, 듀얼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자, 컴포트패키지2 되어 있어서 리클라이너 기능까지, 예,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G90 3.8 H트랙 전자식 사륜 모델입니다. 아마 사계절 내내 안전 운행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전동 트렁크, 네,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이제 환한 데서 보더라도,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예, 저희가 물론 중고차지만 차 받으셨을 때 정말 쾌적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실내 클리닝 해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너무 깔끔하죠? 예, 정말 19년식 약 10만 8천 킬로 탄 차량이고요. 네, 프리미엄 럭셔리 컴포트패키지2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예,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예, 끝까지 영상 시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한번 만나봤고요. 자, 실내 들어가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90, 너무 깔끔하죠? 자, 그럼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정말 잡음 없이 시동 잘 걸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핸들 진동 없을 만큼 정말 정숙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주행거리 정확하게 10만 8,010km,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핸들 정말 손이 많이 가는 핸들 부분도 정말 찍힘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 이런 센터페이스 부분 너무 깔끔하죠? 네, 정말 직관적이고 운행 시에도 조작하기 편하게끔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역시 보시면 기어 레버 있고요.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이런 통합 DIS 버튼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3단계 가능하고요. 자, 핸들은 2단계, 요 후석 커튼은 뒤로 넘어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자, 차키 또한 자, 2개 이상 없이 보유하고 있고요. 자, 정말 많이 찾으시는 옵션이죠. 자, 후진 넣었을 때 around view, 정말 터치 통해서 한 번 더 사각지역 체크함에 있어서 정말 안전운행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자, 이런 부분, 자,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정말 일반 세차와는 다르게 시트 탈거 후에 완벽하게 실내 클리닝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유리막 코팅 했다는 보증서 가지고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도 보시면 보조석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고요. 지금 환해서 ambient는 보이지 않는데 ambient는 정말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우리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날씨나 기분 따라서 뭐 색상이라든가 밝기 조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너무 깔끔하죠? 정말 관리에 용이한 블랙 시트, 외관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뭐 키로수, 뭐 등급, 프리미엄 럭셔리, 옵션, 완전 무사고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정말 전국 최저가라고 자랑할 수 있을 만큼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1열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2열 넘어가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2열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가장 먼저 듀얼 모니터 들어오고요. 네, 컴포트 패키지 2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요 sunshade 커튼, 이런 소모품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창문 올리시고, 자, 한 번 더 원터치로, 네, sunshade 커튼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예, 저희가 뭐 시운전 및 이런 기능 다 체크한 상태로, 예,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런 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뒷좌석에서 본 1열 전반적인 모습이고요. 예, 정말 웅장하고 넓은 공간, 네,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듀얼 모니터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네, 좌측 우측, 예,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뒤쪽에서 보시면, 자, LED 액정 통해서 기본적인 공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뒷좌석도 컴포트 패키지 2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전 좌석, 그러니까 통풍 열선, 예, 통풍 열선 3단계 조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기본적으로 통합 DIS 버튼, 네, 장착되어 있고요. 자, 리클라이너 기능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리클라이너 기능 있어서 정말 장거리 운행 시나 교대로 운행하실 때 한 번 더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의전용으로도, 예, 뭐 듀얼 모니터까지 있기 때문에 의전용이든 아니면 자녀분들 좋아하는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뭐 이런 기본적인 화장 거울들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저희가 실내 클리닝 정말 완벽하게 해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터치로, 예, 리클라이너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자, 후석 커튼, 네, 정말 중요하죠. 자, 예, 정말 이음 없이 깔끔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만나봤고요. 1열, 2열, 예, 만나봤습니다. 자, 그럼 스펙 정리해서 다시 한 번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64 뭐에 4191, 예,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자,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19년 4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0만 8천 킬로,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색상 또한 정말 대형 세단의 상징이죠. 정말 관리에 용이한 외관도 블랙, 내부도 블랙 시트, 예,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정말 컨비니언스, 뒷좌석 듀얼모니터, 뒷좌석 컴포트패키지2, 정말 뒷좌석만큼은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서론에도 말씀드렸듯이 19년식, 약 10만 8천 킬로, 프리미엄 럭셔리 옵션, 자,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정말 안심카에서 가성비 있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관 같은 경우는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화해 놓은 상태고요. 휠 4장 모두 휠 복원했기 때문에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 너무 좋습니다. 정말 가까우신 분들은 정말 한번 시간 내 주셔서 방문해 주셔서 차량 상태 꼼꼼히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요즘에 많이들 찾으시는 홈서비스, 비대면 탁송거래, 많이들 거래하고 계시는데요. 자, 영상과 똑같습니다. 그만큼 자신하는 차량이고요. 자, 저희 안심카 정말 대형 세단 전문입니다. 이 차량 외에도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구입 및 대차, 저금리 할부, 전액 할부 궁금한 점은 위 전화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이 모델의 가격은요 3,490만 원입니다. 3,490만 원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